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시장 다소 엇갈리고 있습니다. 장 초반만 하더라도 코스닥 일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상승 반전하는 모습이 좀 나타났다면 이게 기술적 반등에 그치고 오히려 지금은 좀 하락 쪽으로 코스피는 방향을 잡았고 코스닥도 영 점 육 퍼센트 좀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승 종목수 아직까지 천 종목을 유지를 하고 있고 시총 최상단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좀 빠지고 있지만 나머지 오늘 반도체, 디아이티, 최근에 타이거 세븐 올라온 종목이죠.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즉 이런 종목별로 차별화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즉 장외 주도 섹터 이차전지 계속 보수적인 스탠스 말씀드렸고 반도체 상대적으로 강한 면모 나타나고 있고 오늘은 그동안 좀 조정이 나왔었던 로봇이나 일부 어제 큰 폭으로 또 하락이 나왔던 전력 설비 전선 쪽 이런 쪽이 올라오는 모습이 보이는 등 시장에서는 지금 어제 좀 빠졌었던 종목들의 상승, 그리고 최근에 많이 빠졌던 종목들의 좀 상승 흐름이 지금 같이 나타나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바이오는 좀 힘들고요. 오늘 reopening 쪽, 면세점, 카지노, 화장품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면서 그 안에서 그냥 순환매, 로테이션 도는 흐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보시면 아직까지 코스피, 외인 선물 매도, 현물 매도, 양매도 이게 삼 거래일 연속해서 나오고 있고 기관들도 매도, 비차익하고 차익 한 천팔백억 넘게 팔고 있죠. 반면 코스닥은 기관을 중심으로 일부 차익에서 바스켓으로 사는 모습이 일부 들어오고 있는데 이건 그냥 프로그램 매매일 뿐이고 시장에서 완전히 좀 돌렸다라고 판단하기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 전체적인 방향, 색깔 이 부분도 확인해야겠죠. 자, 미국장도 보면요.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삼 대 지수가 다소 엇갈렸고 십 년물은 오히려 추가적으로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제는 삼 회가 아니라 일 회, 그것도 구월 이후 금리 인하 폭 자체, 인하 폭 자체는 낮아지고, 그쵸? 세 번에서 한 번, 그리고 시점 자체도 늦춰지고 이런 모습이니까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는 크게 달라진 건 없죠. 다만 어제 시장은 엔비디아, 에이엠디, 마이크론 브로드컴, 특히 슈퍼마이크로 십 퍼센트, 즉 에이아이 반도체 칩 중심으로 최근에 낙폭 과대에 따른 일부 저가 반발 매수가 들어왔다 하는 부분이 특징이고, 테슬라는 아직까지도 어려움에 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추세에 역행한 종목, 그리고 한번 주도 섹터 대장주 자리에서 내려온 종목, 이 종목 들어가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시간이 필요한지 우리가 이런 것들을 미국장 주가 흐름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국내 증시 넘어와서 보게 되면 지금 보면 엔캠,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뭐 이런 종목들은 수급으로서 받쳐주는 종목이죠. 그리고 어제 좀 강한 모습이 나왔었던 양지사, 그죠? 빠지고 있고, 고려신용정보 변동성 커지는 가운데 보합권, 그리고 음, 뭐 한국석유 같은 이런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한 칠 퍼센트 빠지고 있고, 장중에 더 빠졌었어요. 그리고 엘컴텍 금 관련주 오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있고, 즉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시장 빠질 때 귀신같이 올라왔던 이런 인버스 종목들이 오늘은 시장 올라오니까 귀신같이 또 빠진다는 거죠. 시장과 반대로 가요. 즉 지금은 시장이 빠질 때는 일부 테마 종목들, 이런 종목들로만 수급상 쏠림이 나타나면서 그 안에서 머니게임을 하고 있는 거고, 시장이 지금 전반적으로 기관들 프로그램 지금 차익으로서 들어오는 부분으로서 올라오는 부분이니까 오히려 올라왔었던, 어제 올라왔었던 종목들은 오늘 빠지고, 어제 좀 많이 빠졌었던 종목들이 로테이션 달면서 올라가고, 그럼 여기서 연속성과 좀 의미를 크게 부여할 수 있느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거죠. 지금은 계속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때입니다. 반등 나올 때 오히려 내 비핵심적인 종목들은 가지치기 하고 핵심적인 종목 중심으로는 잘 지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환율이 중요하고, 오늘 시장은 십일 원 삼십 전 넘게 빠지고 있는데 한 달 전에 삼월 십이일 날 우리가 천삼백십 원을 봤죠. 이게 천사백 원을 어제 장중에 찍었으니까 구십 원 넘게 올라온 거고, 만약에 어제가 고점이라고 한다면 구십 원 넘게 올라왔으니까 그 절반이 사십오 원 넘게 하락하는 부분 생각을 해보게 되면 천삼백오십오 원, 천삼백오십오 원이 이게 우리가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전환이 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단기적인 원화 환율의 변곡이 되겠죠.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판단 기준. 오늘 십일 원 삼십 전 넘게 빠졌지만 일단은 기술적 반등 영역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자, 환율 볼까요? 지금은 종목 하나하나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시장 전반적인 방향성과 전략 말씀드리는 게 우선이죠. 이게 삼월 십이일 천삼백십 원, 그리고 나서 천사백 원 어제 찍었으니까 이게 되돌리는 모습이 나와줘야겠죠. 환율 현 시점 천삼백팔십삼 원. 많이 빠지는 거는 고무적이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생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쪽이, 어, 저 피비알, value up 종목 이쪽에서 새롭게 수출주 이런 쪽으로 다시 얘기를 하고 있죠. 시장이 어제 하락하는 가운데서도 올라왔던 종목이 오늘 시장 올라올 때는 빠지는, 즉 퐁당퐁당하는 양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운수뛰기 형태로 앞서 말씀드렸던 뭐 엘컴텍, 한국공항, 고려신용정보, 품절주에서는 양지사, 모나미 뭐 이러한 테마성 종목들, 최근엔 심지어 초전도체 올라오죠. 덕성, 서남, 신성 델타테크, 씨씨에스 이런 종목들, 오히려 이런 종목들이 만약에 운수뛰기 하시는 분들은 빠질 때 사가지고 만약에 시장이 내일 만약에 더 흔들린다 그럼 올라오게 되면 파는 뭐 이런 정도 소위 짤짤이 치고받는 이런 흐름 이런 것들 외에는 사실은 가지고 있는 거 잘 지키는 거 말고는 지금으로서는 좀 리스크 관리 계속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최우선이에요. 자, 오늘도 뭐 서남 뭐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고, 그래도 믿음에는 반도체, 하지만 이게 벌어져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일정 부분 챙길 수 있는 걸 챙겨주면서 그 다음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겠죠. 전자닉스 언제 돌리는지 보고 나머지 다른 종목들도 봐야겠죠. 예를 들어 하이닉스 지금 round number인 십팔만 원 마디 가격 이 부분을 좀 일부 하향 이탈했고 추세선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이탈을 했죠. 그리고 그 전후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는데 상거래 이내에 완전히 회복을 하는지, 다음 주 목요일이 삼성전, 아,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 발표고 시장의 추정치는 대략 한 일 점 팔 조인데 최근에 에스케이 리포트 보면 한 이 점 육 조까지도 얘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전후해가지고 실적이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 중순에서 말로 넘어가는 일 분기 실적 시즌 본격적으로 접어드는 시기니까 이렇게 실적의 추정치가 상향 조정이 되는 종목은 오히려 빠질 때 산다는 느낌으로 계속 가지고 가되, 다만 시장 매크로에 크게 흔들리는 이러한 상황이 지금 시장에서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환율, 금리 이런 부분 소위 반가이 하는지 여부 체크하면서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드 십오 퍼센트 올라오는데 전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올라온다고 해도 시장 신뢰 잃어버린 상황에서 어차피 좀 기간 조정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 요 티 세븐, 타이거 세븐에 새롭게 또 들어온 디아이티, 그리고 또 에이치비엠용 신규 공정장비 종목을 받으면서 오늘 리포트 효과 제대로 받고 있죠. 내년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의 강세다. 유안타 쪽에서 메모리 전공정 투자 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에 따른 영향 같이 나타나면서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오는 게 특징이라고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뭐 핵심적인 종목들, 만약에 내가 이 종목이 내 핵심이다, 티 세븐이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잘 지켜보시고 나머지는 오히려 비핵심적인 종목들은 올라올 때 좀 일부 가지치기 하면서 현금 확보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처럼 로봇 이런 쪽 올라오는데 좀 연속성을 보기에는 지금 금리 상황 자체가 녹록지가 않거든요. 그런 거 생각을 하면 좀 이쪽은 올라올 때 비중 축소, 전력 설비 이런 쪽도 이쪽도 계속해서 흐름은 이어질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보면. 다만 단기 이게 과대했기 때문에 뭐 윗꼬리 세게 달리고 뭐 음봉 어제 크게 나오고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 만약에 내가 트레이딩으로 한다 그러면 일정 부분은 내가 백만 원 있으면 십만 원, 이십만 원 팔 수 있잖아요. 일부 좀 챙길 거 챙겨가면서 시장 따라가는 대응 전략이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 전반 흐름 빠르게 점검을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낮 열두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도 함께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이 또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좀 세게 반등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좀 시장이 약간의 힘이 빠진 모습이죠. 기운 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